안돼 나를 만난 이렇게 살아있어 난
안녕하십니까, 뉴스컬처 시청자 여러분. 어, 저는 넥스트 투 노멀에서 게이브 역을 맡은 서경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굉장히 사랑을 필요로 하고 사랑을 갈구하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런 부분이 가장 크게 닮아있지 않나. 저는 가족들이랑 그리고 또 사랑하는 사람들이랑 같이 따뜻한 공간에서 식사를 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그럴 때 가장 좀 어떤 일상의 가장 큰 행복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. 네. 헨리 역할이 굉장히 탐이 많이 나요. 탐나요. 네. 러브 스토리가 있고 <laughs> 그 약쟁이라는 캐릭터가 굉장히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헨리 역할이 탐납니다. 게이브야, 더 이상 아프지 않고 행복하길 바랄게. 넌 참 좋은 아이야. 알지?